안녕하세요. 부동산 지식을 읽어주는 남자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토지 거래를 할 때 또는 건물을 짓고자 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될 사항이 건폐율과 용적률입니다. 머리 나쁜 사람을 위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폐율이란, 이거 보시죠. 대지 면적 가운데 최대한 건축을 할 수 있는 면적을 나타내는 비율입니다. 조금 더 머리 나쁜 사람을 위해서 숫자로 설명드릴게요. 만일에 대지 면적이 100평이면 그 중에 건축 면적이 40평을 지을 수 있다고 하면은 건폐율은 40%가 되는 겁니다. 아주 머리 나쁜 사람을 위해서 그림으로 나타냈습니다. 여기 지금 제곱미터로 나와 있지만 평으로 일단 계산해 볼게요. 대지가 땅이 100평인데 건축을 60평 했다. 60%죠. 그러면 그냥 건폐율이 60%예요. 요 그림 보이시죠? 대지 면적이 100평인데 건물을 짓는 바닥 면적이 60평이다. 그럼 60%입니다. 이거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조용히 생각을 해보세요. 본인은 돌대가리입니다. 자, 건폐율이 너무 높으면은 빡빡하죠. 이런 식으로. 근데 건폐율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너무 낮고, 땅은 넓은데 건물은 조금만 지났어. 효율이 나쁜 거죠. 다음은 일반 이런 용도지역별로 건폐율 현황은 인터넷 찾아보세요. 여기서 안 그러면 제 블로그를 보시거나 인터넷 찾아보시면 됩니다. 굳이 제가 이 숫자를 일일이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설명드려도 이해 안 됩니다, 여러분. 다음은 용적률입니다. 용적률은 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연면적의 비율을 용적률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건폐율보다 조금 머리가 좋아야 이해가 됩니다. 보충 설명을 하면은 각 층별로 바닥 면적의 합계를 대지 면적으로 나눈 것입니다. 이해 안 되죠? 이거는 숫자 제끼고 바로 그림으로 가겠습니다. 요게 땅이 100평입니다. 100평. 몇 평? 100평. 그 중에 1층, 2층, 3층이 각 50평씩. 그러면 50평씩 3층이면은 몇 평입니까? 150평입니다. 요거 이해 안 되면은 그냥 끄세요. 자, 150평에 땅이 100평, 50평짜리 세 층이 합쳐가지고 150평. 그러면은 100평, 150평 하면은 용적률은 150%가 되겠습니다.
건폐율보다는 조금 복잡하지만은 요 그림 하나로 설명이 이해가 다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각종 그 지역주구별로 용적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요거 설명해도 지금 모릅니다. 그냥 요런 게 있다는 거 아시고, 굳이 아시겠다고 하시면은 고릴라 부동산 블로그로 들어오시거나 인터넷 찾아보세요. 설명 안 드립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지식을 읽어주는 남자 첫 번째 시간으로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굉장히 쉬운 내용인데 요게 만약 이해가 안 된다고 하면은 앞으로 제가 부동산 지식을 읽어주는 남자로서 계속 할 건데 보지 마세요. 보지 마시고 딴 거 하세요. 딴 거 하시고 요게 이해가 되어야 다음에 이해가 되니까 이해되는 사람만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부동산 지식을 읽어주는 남자 고릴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